제작비만 약 2억 달러, 한화로 약 2,600억 원을 투자한 디즈니 신작.
I have a few thousand questions.
제81회 골든글러브 장편 애니메이션상에 노미네이트된 작품이자 예고편부터 인력을 갈아 넣은 게 보이는 역대급 신작 위시를 시사회를 초대해주셔서 여러분들보다 약간 일찍 보고 왔습니다.
We have to free the wishes and return them to the people. Let's go!
근데 이 작품 100주년을 맞이해서 팬들에게 선물한다는 느낌이 가득 보이는 게 곳곳에 숨겨놓은 Easter egg도 많고 알면 알수록 더 재미있게 볼 수 있는 작품이거든요.
Ho ho there.
그래서 위시를 보기 전에 보면 좋은 작품들을 짚어드릴 건데 시간이 없는 분들도 전혀 문제없게끔 하나하나 스포일러 없이 가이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화 위시 가이드 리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Oh, good find, Valentino.
My butt found it.
영화의 시작은 디즈니를 좋아하는 팬들에게는 감동적일 수밖에 없는 시작이었어요. 지금은 잘 쓰이지 않는 방식이지만 원래 디즈니 영화 오프닝의 근본을 기억하시나요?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 피노키오, 잠자는 숲속의 공주, 신데렐라 이런 근본 작품들을 보면 동화책을 읽어주는 형태로 시작합니다. 당시 대부분의 디즈니 작품이 동화를 원작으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그랬는데 요즘 나오는 디즈니 작품은 오리지널 스토리가 많아서 이런 형태가 많이 없어져. 근데 이번 위시는 디즈니의 100주년 기념작인 만큼 이 근본에 있는 동화책 형태의 오프닝을 채택했습니다. 사실 되게 별거 아닌 부분이거든요. 근데 어린 시절부터 디즈니와 함께했던 저에게는 이 동화책 오프닝이 되게 큰 감동이 오더라고요.
This is Rosas, the most magical kingdom, founded by a king with the power to grant wishes.
이 작품은 제목 자체가 주제거든요. 위시, 즉 소원이라는 주제로 영화가 탄생했는데 예고편에도 나오지만 소원을 들어주는 역할로 별이라는 새로운 오리지널 캐릭터가 나옵니다. 근데 이 소원을 이루어주는 별이 유독 디즈니에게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 이유가 위시라는 작품의 탄생이기도 하죠.
Last night, I made a wish on a star.
그동안 우리가 봐온 디즈니 영화를 잘 생각해보면 무언가를 간절하게 소망하는 캐릭터들이 많았습니다. 그런 캐릭터들이 자신의 간절한 소원을 빌고 이야기하는 곳은 하늘에 떠있는 이 별이었던 거죠. 대표적으로 나무로 만든 피노키오가 소년이 되길 바라는 소원을 비는 제페토, 자신의 레스토랑을 차리게 해달라고 소원을 비는 티아나, 또 섬을 구하고 싶다는 소원을 가지고 길을 나선 모아나 앞엔 수많은 별이 길을 안내해주기도 하죠. 이런 식으로 디즈니의 많은 작품에서 간절한 소원을 들어주는 역할은 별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소원과 별, 또 마법이라는 주제가 디즈니에게는 정말 특별하기 때문에 100주년을 기념할 작품으로 이 세 가지를 합친 위시가 된 것 같습니다.
And the star answered.
Ho ho there.
이번 위시는 그동안 디즈니가 제작했던 방식과는 약간 다르죠. 예전에 했던 동화책 스타일의 2D와 지금 가장 잘하고 있는 3D를 합쳐 제작했습니다. 이 조화가 예고편만 봐도 충분히 잘 나온 것 같지만 막상 영화관에서는 어떻게 느껴질지 걱정 반 기대 반으로 시청했거든요. 근데 역시 제작비를 괜히 많이 들인 게 아니더라고요. 배경은 2D의 장점을 가득 살린 수채화 느낌이고 캐릭터는 지금 딱 우리에게 익숙한 선명한 3D로 어우러져 있습니다. 뭔가 아주 화려한 파워북을 본 느낌이었어요.
I
생각보다 어색할 줄 알았는데 조화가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디즈니가 이런 시도를 좀 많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 또 팝업 스타일이 영화에서 빛을 발하는 순간이 명확히 있거든요. 바로 디즈니 하면 빠져서는 안 되는 OST가 나올 때입니다. 디즈니 영화를 볼 때 가장 기대하는 부분이 이 OST가 흘러나오면서 뮤지컬이 진행되는 부분인데 이 팝업 스타일이 OST와 함께 조화를 이루는 장면은 영화관에서 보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디즈니가 OST를 주는 감동은 집에서 OTT로 볼 때와 영화에서 볼 때 확실히 다르죠. 그래서 이번에도 꼭 영화에서 확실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2D로 관람할 때는 수채화 느낌으로, 3D로 관람했을 때는 팝업북 느낌으로 감상하실 수 있다고 하니 다양한 포맷으로 위시만의 특별한 그림체를 즐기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Most of these wishes will never be granted. The people of Rosas deserve more than.
I decide.
이제부터는 스포일러는 없지만 작품 예고편에 나오는 Easter egg를 이야기할 겁니다. 확실히 Easter egg를 알고 보면 이전 디즈니 작품들과 함께한 추억들도 떠오르게 되고 더 재미있게 감상하실 수 있는 포인트가 될 텐데 직접 영화관에서 Easter egg를 찾아보고 싶은 분들은 skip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화를 보시기 전에 추천해드리는 디즈니 작품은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 잠자는 숲속의 공주, 신데렐라, 피노키오입니다. 그리고 필수는 아니지만 보고 나면 몇몇 유명 장면을 이해하기 좋은 작품으로는 주토피아까지 보고 가시면 확실히 만족하실 거예요.
It didn't work. When does the magic happen? Huh? I'm talking. I am talking.
여기서부터는 디즈니 작품을 좋아하지만 가물가물한 분들에게 예고편에 나오는 Easter egg를 짚어드릴게요. 작품을 즐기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우선 예고편을 보면 아샤가 별을 보고 놀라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What was that?
근데 이 배경으로 나오는 우물 어디선가 본 것 같지 않나요? 바로 애니메이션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 속 백설공주와 플로리아 왕자가 처음 마주친 곳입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우물을 별을 마주한 순간에 넣었을까요? 바로 이 우물이 소원을 이루어주는 우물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잘 기억을 해보시면 백설공주가 비둘기와 함께 소원을 빌며 노래하는 장면이 나오고 우리가 애니메이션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에서 처음 듣게 되는 노래입니다.
I wish, I wish.
두 번째로 아샤의 친구들로 나오는 캐릭터들을 보면 분명 처음 나오는 오리지널 캐릭터인데 뭔가 익숙하고 친근한 느낌이 들 거예요. 바로 애니메이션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의 일곱 난쟁이 친구들을 모티브로 제작이 됐다고 합니다. 옷 색깔부터 이름도 똑같은 알파벳으로 시작하니까 이 난쟁이 캐릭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반가우실 거예요.
What did you wish for?
세 번째로는 귀여운 동물 친구들이 보이죠. 이 동물 친구들은 딱 봐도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에서 본 친구들이라는 게 보이는데
Thanks for not eating me, John.
Don't mention it, Bambi.
자세히 보면 식물 친구들도 뭔가 말을 할 것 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디즈니 세계관에서 말을 하는 친구들이 있었나 하는 생각으로 찾아봤는데 있죠. 바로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입니다. 디즈니식 다크 판타지라고 할 수 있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에는 기괴하면서도 이상하게 정이 가는 친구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번 위시에서 이 세계관을 확장하는 개념으로 이 식물 친구들이 다양하게 나오고 또 감초 역할을 제대로 하니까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팬분들은 정말 좋아하실 만한 부분일 것 같습니다.
Valentino,
네 번째로는 아샤의 의상입니다. 예고편을 보시면 유독 눈에 들어오는 아샤의 의상이 있습니다. 예쁜 리본에 머리를 덮는 망토 의상인데 어디서 본 것 같지 않나요? 바로 애니메이션 신데렐라 속 요정데모의 의상이죠. 단순히 요정데모의 의상만 모티브로 가져온 게 아니라 작품 곳곳에 요정데모를 좋아했던 팬분들을 위한 장면이 존재하니까 이 부분도 기억하고 계시면 확실히 작품의 재미가 올라가실 겁니다.
Salagadoola, menchikaboola, bibbidi bobbidi boo.
이 외에도 라푼젤과 판타지아가 생각나는 장면도 있어서 확실히 처음 볼 때보다 N차 관람을 할 때 더 많은 것들이 보이실 겁니다. 이번 위시에서는 빌런 매그니피코 왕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입니다. 그래서 빌런인 매그니피코 역시 예고편 속 많은 이스터에그가 등장하는데 이걸 하나하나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이 캐릭터와 고전 디즈니 작품에서 영감을 받은 게 티가 나는 장면은 계단을 내려가는 장면에 있어요.
And my favorite movies are the ones that have those great villains that you know from the beginning.
신데렐라 속 그리마일드의 지하실 비밀의 방으로 가는 모습과 비슷합니다. 그러면서 그리마일드와 비슷하게 욕망에 사로잡혀 무언가 실험하고 제작하는 모습이 예고편에서 등장하죠.
Yes, yes, yes! Ooh, yes.
그뿐만 아니라 매그니피코와 그리말드에게 영감을 받은 티가 나는 장면이 등장하죠. 이 장면에서 뭔가 눈치채신 거 있으신가요? 바로 독사과죠. 그리말드가 백설공주에게 먹인 독사과가 매그니피코의 비밀의 방에도 있다는 점, 확실히 그리말드를 모티브로 제작했다는 걸 보여주는 Easter egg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매그니피코는 또 다른 빌런을 모티브로 제작했는데 바로 디즈니의 최고의 빌런 말레피센트입니다. 그가 사용하는 마법을 자세히 보시면 말레피센트의 진한 녹색의 마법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말레피센트의 상징인 지팡이 역시 매그니피코가 들고 있죠. 말레피센트는 디즈니에서 가장 강한 빌런이거든요. 어둠의 요정이자 마녀인 말레피센트는 오로라 공주에게 물레방아에 찔려 잠에 들 것이라는 저주를 거는데 그 저주는 어떤 수를 쓰든 절대 풀 수 없는 강력한 저주이자 마법이에요. 근데 디즈니 세계관에서 가장 강한 어둠의 마법인 말레피센트의 마법을 감히 매그니피코가 사용한다. 과연 어떻게 손에 넣었을까요? 그리고 감히 말레피센트의 어둠 마법을 쓴 대가는 무엇일까요? 영화 위시에서 꼭 확인해보세요. 자, 지금까지 영화 위시의 각종 가이드를 짚어드렸는데 저도 시사의 날 한 번밖에 보지 못해서 놓친 장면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꼭 N차 관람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새해 소원이 꼭 이루어지실 수 있도록 1월 3일 위시와 함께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2024년 디즈니의 문을 활짝 여는 위시, 꼭 영화에서 큰 스크린과 빵빵한 스피커로 즐겨보세요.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찾아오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전 지금까지 영화를 그리는 Singinu.Seol이었습니다.